이렇게 on off 되는 것을 그 이게 지금 그래프로 그리면 지금 타, 이 램프가 on off 되는 걸 그리면 어떻게 돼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은 영 점 오 초 지나서 한번 on이 되고 영 점 오 초 동안 꺼 있고 영 점 오 초 off에 꺼지고 이렇게 켜지는 거지.
예.
램프가 처음부터 켜지는 게 아니지.
예.
스위치를 누르면 영 점 오 초 후에 영 점 오 초 후에 램프가 on이 되는 거지. 이해됐잖아, 그지?
예.
그럼 우리는 램프가 on off 되는 개수를 셀 때는 어떤 걸 세야 돼? 램프가 on off 하는 개수를 세. 그래서 세 번 on off하고 꺼지게끔 하고 싶어. 그러면은 on이 되는 걸 세야 돼? off가 되는 걸 세야 돼? on이 되는 걸 세야 돼? on이 되는 걸 세면은 켜지자마자 꺼질 것 같은데. 자, 램프가 두 번 on이 됐으니까 두 번 켜지는 거를 나는 개수를 세고 싶어. 두 번만 on off하고 램프를 끄고 싶어. 그러면 켜지는 걸 세면 얘, 얘 여기 여기 셀 거고 여기 셀 거 아니야.
예.
그지?
예.
근데 여기 세서 두 번째 켜졌다고 생각을 했어. 프로그램을 다 잘라서 프로그램을 정지시켰어. 그럼 램프가 켜져 안 켜져? 두 번째 안 켜지잖아. 그러니까 어떤 걸 세야 돼? 꺼지는 걸 세야지. 실제 꺼졌는지를 세야지. 그렇겠지.
예.
그래서 카운트 쓰는 법. 그럼 이 프로그램에서 램프 on 신호를 가지고 써야 돼? 램프 off를 갖다 써야 돼? 램프 off를 갖다 써야 된다고. 그래서 그래서 에프 오 번에 램프 T 램프 off로 개수를 셀 건데 카운터니까 C를 쓰겠네. 어, 얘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카운터는 코일로 봅니다. 코일로. 함수로 안 봐요. 코일로 봐. 그래서 카운터도 아까도 얘기했듯이 카운터는 총 이천사십칠 개를 쓸 수가 있어요. 아니, 천이십사 개를 쓸 수가 있습니다. 씨 제로부터 씨 천이십삼 번지까지를 쓸 수가 있어.
예.
어드레스, 이 메모리가 할당이 된 거야. 그 이상은 못 써. 물리적으로 딱 그렇게 CPU 안에 메모리가 딱 잡혀 있는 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씨 제로에 몇 개? 세 개만 합시다. <laughs> 두 개 할까? 세 개 합시다. 케이 삼. 아, 여기 설명을 지난주에 못 들은 사람은 <clears throat> device, 이런 카운터나 타이머 이런 걸 우리는 device라고 명칭을 해. 통칭적으로. 그 device 다음에 K라는 거, 즉 숫자 앞에 K가 온 건 십진수를 의미를 하는 거예요. 에? 에?
네.
어, 그래서 씨 제로 케이 삼이라고 하면 얘는 카운터로 잡힙니다. 근데 C는 device가 미리 할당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자동 할당 이런 창이 안 뜨는 거야. 이 씨 제로라는 게 명확하게 있는 거기 때문에 존재를 하는 거라고. 물론 얘도 자동 변수로 잡을 수 있어. 근데 일단은 수동으로 잡아보자 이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음, 그래서 에프 오 번 씨 제로가 씨 제로가 신호가 삼이 세 번이 돼서 씨 제로가 켜지면 씨 제로 A 접점이 on이 된다고. 알겠습니까? 그럼 우린 어떻게 해? 이 프로그램을 자르고 싶은 거지? 그래서 여기다 안 하고 맨 위에 올라가서 여기다가 B 접점으로 씨 제로라고 자르면 되겠네. 이렇게. 그랬지요? 이렇게 해서 한번 일단 돌려봅시다. 이렇게 해서 먼저 다운로드해서 돌려보십시오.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해서 돌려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이제 한 번만 세 번 깜빡이고 그 다음부터 안 될 거야. 네, 동작을 시켜보면 한 번만 세 번은 on off 합니다. 한 번만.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꺼졌어. off가 됐는데 이 다음부터 안 된다는 거지. 글로파에서는 카운터를 달게 되면 off 신호로 카운터를 달면은 씨티유로 여러분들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다 여러분들 리셋 처리 어떻게 됐어? 출력값을 그대로 달, 달든지 해서 자동 리셋을 만들었지? 어, 그랬었을 거야 같아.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리셋하는 게 별도의 함수가 있습니다. 별도의 함수. 그래서 리셋을 어디에다 해야 되냐면 요 밑에다가 에프 오 번 씨 제로 값이 들어오면, 씨 제로 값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삼이라는 신호가 들어와서 씨 제로가 on이 된 거지. 씨 제로가 on이 되면 에프 팔 번 함수. 여기 첫 번째 이제 여러분들이 함수를 배우는 거야. 에프 팔 번 모양이 심볼이 이렇게 생겼어요. 됐어요. 알에스티 리셋, 리셋 명령어야. 알에스티 리셋 씨 제로. 그래서 다시 한번 컴파일을 하고 다운로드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해보면 계속 반복해서 세 번씩 on off를 하고 정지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카운터를 어드레스를 직접 할당하는데 자동으로 할당받는 카운터를 한번 써봅시다. 여기서 씨 제로 대신에 이 카운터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변수를 만들 때 C를 써준 다음에 뭐 C 횟수, 램프 횟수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T나 C를 붙이는 건 여러분들 뭐 편의대로 붙여도 되지만 저는 그렇게 프로그램을 짤 겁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비트로 하면 안 되겠죠. 얘는 카운터기 때문에 카운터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어? 수까지 안 들어갔네. 그렇게 한 다음에 위에 씨 제로 대신에 C 램프 횟수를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네.
밑에도 씨 제로 대신에 <clears throat> C 램프 횟수로 하면은, 그리고 밑에 끝에 알에스 씨 제로 마저도 C 램프 횟수로, 횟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아예 바꿉시다. 램프 횟수 안 바꿔도 돼요. 여러분들은 잘 됐으면 안 바꿔도 되고, 내게 잘 안 돼서. 어, 또 하나 지금 이제 하다 보니까 결, 그 나와서 <clears throat> 웍스 투 같은 경우는 가로로 잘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자리 아니라 늘어나지 않기 때문에 라인이 이렇게 연결이 됐죠.
네.
여기서 지금 케이 제로라고 나온 거는 이 케이 제로랑 밑에 있는 케이 제로랑 연결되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러한 경우가 또 발생될 수가 있겠지. 그럴 때는 이 숫자가 늘어납니다. 케이 일로. 어, 케이 일, K 계속 늘어나요. 근데 이거 그럼 이 보기가 싫은데 어떡합니까? 놔둬도 됩니다. 놔둬도 놔두면 램프 횟수 C 램프 횟수 끝에도 C 램프 횟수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컴파일을 하면 지가 알아서 정리합니다. 오케이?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지금 이제 보면은 카운터의 어드레스가 바뀐 게 눈에 보이죠?
네.
네. 그래서 컴파일을 하면, 컴파일하고 writing을 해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를 하면 어, 원래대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
자, 지금 카운터의 리셋을 이 위에다 했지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뭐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겠지만 이 라인을, 물론 이거 지금 라인 shift하고 엔터, 그러니까 shift하고 end 하면 한 번에 선택이 됩니다. Shift end, shift home, shift end, shift home. 방향키로 해도 되고, 글로파에서도 shift를 했었죠?
네.
Shift를 했나? 글로파에서도 shift로 범위 설정했었잖아. 컨트롤 X를 해서 아 그냥 옆에다 밑에다 붙여놓고 싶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방금 전의 결과와 앞에 있는 프로그램의 결과가 같을까 다를까?
단지 여기에 있는 이 리셋되는 프로그램 라인을 위에다, 위에 있다가 밑으로 지금 내렸을 뿐인데 이 동작이 방금 전에 했던 거랑 같은 동작이 나올까? 다른 동작이 나올까? 모르겠으면 돌려보십시오. 이렇게 해서 밑으로 빼서 돌려보십시오. 자신이 없으면, 해석이 안 되면 다운로드해서 돌려보십시오.
예.
자, 일단 이거부터 설명을 할게요. 지금 어차피 뭐 프로그램을 수정 안 한 상태에서 일단 설명을 해봅시다. 자, 램프가 off 신호가 세 번째 들어왔어. 이 다섯, 어, 램프가 세 번째 들어왔어. 그럼 C 램프 횟수라는 값이 일이 되겠네.
예.
그렇지.
예.
얘가 일이 됐으니까 얘가 일이 되겠네.
예.
그 다음에 리셋 명령어가 실행이 됐죠.
예.
리셋 명령어가 실행이 됐으니까 다시 이제 프로그램 위로 왔지.
예.
자, 리셋 됐지. 그럼 여기 있는 B접점은 붙어 있을까 떨어질까? 리셋 했잖아.
아.
카운터가 리셋됐다는 얘기는 이 A접점 메모리가 영이 됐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똑같은 메모리니까 이 메모리가 영이야. 근데 B접점이지?
예.
그럼 얘가 떨어져, 연결이 돼?
연결이
어?
연결이
연결이 돼 있지. 이 값은 영이니까 C 램프 횟수 가지 이 메모리 값은 영이니까 리셋을 시켰으니까. 그지? 리셋이니까 영이니까 얘는 붙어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시작값이 off가 돼, 안 돼?
음.
안 되지. 그러니까 지금 계속 돌아갔던 거야.
아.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아까 같은 경우로 다시 바꾸면 이 값을 잘라서 아까 여기다 놨었지? 엄밀하게는 여기 아니어도 돼. 실질적으로 카운터 앞에만 있으면 되는데, 자, 이런 경우 C 램프 횟수가 삼이 됐지? 그러면 일이 된 거지, 메모리가.
예.
어, 삼이랑 비교해서 일이 똑같은 값이 됐으니까 일이 됐겠네, 그지? 일이 됐으니까 위에 맨 위에 그 영 번 스텝에 있는 걸 보면은 C 램프 횟수 메모리가 일이니까 이 B접점은 뭐가 돼? 잘라져, 연결돼? 잘라지지? 그러니까 단락이 되는 거지. 그럼 연결이 끊어졌으니까 시작값은 얼마야? 영이 되겠네. 이해됐습니까? 얘가 영이 됐기 때문에 더 이상 램프가 켜지지 않겠지.
음.
시작이 off가 되니까. 그죠? 어, 그래서 시작을 off 시키고 리셋을 시킨 거야. 그래서 밑에 있는 거랑 위에 있는 거랑, 즉 카운터 코일을 기준으로 아래에 있냐 위에 있냐에 따라서 동작이 달라진다고.
음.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이게 카운터 자체의 동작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리셋이 돼버리니까 거기서 갖다 쓴 값이 활용도가 이제 달라지는 거지.
네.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 있는 이 값을 여기에다 안 써고 이 바로 앞에다 써도 된다고, 이런 식으로. 그럼 똑같은 동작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을 짜도 접속을 끊었잖아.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연산되는 시간이 일 밀리미터도 안 된단 말이야. 순간적으로 끊었기 때문에 다 off를 하겠지. 그러고 나서 리셋을 시킨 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근데 요 결과를 다 이제 거꾸로 이제 글로파에서 만약에 살펴보면 글로파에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썼다는 거지. 여기에 만약에 종료라는 변수를 달아주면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그랬었지요.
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연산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lamp off에 의해서 뭐 PV 세팅 preset value 값이 만약에 삼이었다 치십시다. 그럼 lamp off가 세 번 on off 신호가 들어와서 종료 값이 일이 됐어. 그럼 일이 됐으면 프로그램이 연산이 끝났지.
네.
다시 위로 가는 거지. 위로 갔다가 종료가 일이니까 끊어졌겠지. 위에 시작이 끊어지고 내려와서 종료가 일이기 때문에 리셋이 된 거지. 그래서 얘가 영이 된 거지 다시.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얘가 일이 나오자마자 일이 적용돼서 리셋이 된 게 아니라고. 리셋이 Q 값이 일이어서 종료가 일이 된 거고, 종료가 일이 돼서 위에 있는 자기유지를 끄는 거고, 다시 한번 프로그램 쭉 내려오다 연산을 하다 보니까 종료가 일인 거고, 종료가 일이다 보니까 리셋이 된 거고, 리셋이 됐으니까 Q 값이 영이 된 거고, 그래서 다시 종료가 영이 된 거고, 이렇게 연산을 했던 거라고. 알겠어요?
네.
질문.